일 절 한번 눈이 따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소요가 그치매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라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어제 여러분 우리가 십구 장 그 뒷부분 말씀 같이 나누면서 이 에베소라고 하는 이 큰 도시, 이, 이곳에서 이 바울 때문에, <laughs> 바울이 전한 그 예수의 또, 도 때문에 소요가 일어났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소요를 주동한 주모자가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이었는데, 어찌됐건 이 서기장의 어떤 간섭으로 인해서 소동이, 소요가 그치자 바울이 어떻게 해요? 얼마나 사람들이 놀랐겠습니까? 바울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 제자들이. 그래서 그들을 불러 모아서 위로한 후에 작별하고 에베소에서 다시 어디로 갔냐? 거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어디로 가요? 여기 마게도냐, 유럽 대륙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뭐 피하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원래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십구 장 이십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장 오늘 우리가 읽었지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뭐라고 거기 얘기합니까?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이 표현이 있어요. 예? 자, 바울이 그러니까 부활주일, 소위 말하면 주님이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그, 그 즈음이 사실은 이제 유월절에 해당되는 기간이었잖아요. 그 절기에 맞춰서 이 바울이 어디를 가려고 하냐면 예루살렘에 가기를, 가려고 했었어요. 예? 그런데 그런 일정 속에서 바울이 어떻게 했냐면 본인이 사역을 했던 그 교회들, 예를 들면 마게도니아에 있는, 예? 그 다음에 아가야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빌립보나 데살로니가나 베레아나, 예? 고린도나 이런 데를 방문하고 나서 어떻게 배 타고 이렇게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이게 바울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에 따라서 지금 어디로 간 겁니까? 마게도니아로 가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바울이 이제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자기보다 먼저 보내거든요. 십구 장에 보면은. 그러니까 보낸 이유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그곳 교회들, 여기 바울이 사역했던 여러 교회들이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교회들, 고린도까지, 겐그레아교까지 이 교회들을 방문해서 그들의 영적 형편을 돌아보고 형제들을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역. 그러면서 또 해야 될 게 뭐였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를 예루살렘에 살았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었더라고요. 대부분. 그들을 돕기 위한 비교적 그래도 여기는 물산이 풍부했으니까, 예? 이곳에서 바울이 개척하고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에게 이제 헌금을 모아서 이방 교회의 그 헌금을 어떻게 해요? 본산인 예루살렘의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후원금을 또 이렇게 걷는 일로 이 바울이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먼저 보냈습니다. 이 마게도냐로. 마게도냐로 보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절 삼 절 한번 보세요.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자, 이 마게도냐로 이제 다녀가면서 어떻게 해요? 이 지역마다 다 다니면서 제자들에게 권하고 어디에 이르렀다고 얘기합니까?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오늘 키가 되는 말씀은 사실은 이제 이 절 삼 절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 지방, 이 마게도니아로 다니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본인이 사역했던 그 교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도 이렇게 나눠드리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아, 이 똑같은 지도를 왜, 왜 석 장이나 나눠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화살표가 달라요. 경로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관, 관찰을 잘 하셔야 돼. 아셨어요? 예? 종이, 종이 낭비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경로가, 경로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보시라고 한 거예요. 자, 이 사람이 이제 바울 일행이 헬라에 이르렀다고 하는데, 헬라가, 이 바울이 얘기하는 헬라는 어디냐면 이 그리스 땅, 특별히 여기 이 아가야라고 하는 이 섬 안에 있는 고린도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헬라예요. 예? 이 고린도에 바울이 이제 이르게 됩니다. 바울 일행이. 예? 고린도에서 이제 석 달 동안을 체류를 하게 돼요. 그것은 교회를 찾아 그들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또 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후원금도 또 이렇게 걷고, 예? 그 일을 다 하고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아니 미안합니다. 이렇게 지금 저기 뭐야, 이 저기 화살표 있는 것처럼 고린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가는 것보다 그냥 여기서 배 타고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수리아라고 하는 곳에. 훨씬 빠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이유가 뭡니까? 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 거기 보면 뭐라 그래요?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그러니까 배 타고 못 가요. 왜? 기다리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다니는 데마다 쫓아다녔잖아요. 데살로니가에서도 그랬고 베레아에서도 그랬고 이 에베소에서도 그랬고, 유대인들이 더군다나 동족이 동족이 바울을 어떻게 해하려고, 자기를 해하려고 사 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는데 삼 절에 보면 죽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게도냐로 어떻게 이렇게 거쳐서 그냥 이렇게 우회한 겁니다. 그렇게 그 지방으로 다니면서 헬라에 이르러서 이제 고린도에 이르렀고, 고린도에서 석 달을 체류하고, 원래 이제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했는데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제 우회를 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서 그 일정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함께 바울 혼자 가는 게 아니었, 아니었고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자들이 누구냐면 사 절에 나와요. 사 절 보세요. 자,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 이러면서 이름이 따라 붙습니다. 거기 보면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 자, 중간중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자꾸 지도 보여드려서 여러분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이해를 돕는 거예요. 이게 아주 그냥 우리와 관련 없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실제로 있었던 얘기입니다. 자, 베레아 사람 누구를 픽업을 했어요? 거기 보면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사람, 예? 아리스다고와 그 다음에 세군도와 이 더베 뭐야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그 다음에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바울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에 동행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울보다 먼저 어디에 다다르냐면, 거기 여러분 오 절 그 보시면 오 절에 보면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은 먼저 어디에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려요. 드로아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우회하면서 드로아라고 하는 이 항구 도시에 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자, 그러면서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무교절 후에, 자, 여기 쓰는 말, 여러분 이, 누, 이 뭐야 사도행전을 쓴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누가입니다. 누가? 의사 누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냐면 그, 그, 이제 그 우리 눈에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누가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 가서 배로 닷새 만에 떠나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바울 일행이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떠나가지고 닷새 만에, 자, 빌립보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빌립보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나는 거 있어요?
귀신 들린 여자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냈다가 그 명목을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모함을 사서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바울이 그 바울과 실라가 갇혀 있는 중에 찬송하고 기도하는 중에서 어떻게 해요? 감옥문을 여시죠. 옥문이 열립니다. 그거 지키고 앉아 있었던 간수가 어떻게 해요? 아, 나 이제 죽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스스로 목숨을 해하려고 했는데 바울이 그러지 말라 그러죠. 우리 여기 있다. 그러면서 그곳에 뭐가 세워졌습니까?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죠. 예? 그 빌립보에서 어떻게 해요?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빌립보에서 어떻게 해요? 배 이 정도 가는 거리는 한 닷새 정도 걸리는가 봐요. 닷새 만에. 원래는 더 빨리, 빨리 가는데 이제 바람이 역방향이 됩니다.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 칠 일을 머물렀다 그럽니다. 예? 아마 일, 이 칠 일을 머물면서, 이레를 머물면서 바울은 아마 복음 전파에 열성을 쏟았을 거로 어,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자, 무슨 사역을 했을까? 바울이 그럼 그 이레 동안, 그 이레 동안 했던 사역 가운데 솔직히 여러분, 교인들 대부분이 오늘 같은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눈에 띄는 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했던 이런 어떤 경로보다는 그 유두고라고 하는, 졸고 앉아 있었다가 말씀 듣는데 졸고 앉아 있었다가 떨어져 죽은 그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을 살린 그 기적의 눈이 더 많이 갈 거예요. 그 일들이 일어나요. 예? 칠 절 보세요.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예? 자, 바울 일행과 드로아 형제들이요, 바울이 떠나기 전 그 주간의 첫날에 어떻게 해요? 원래대로 하면 이 그 주간의 첫날이라는 게 뭡니까? 주일이에요, 주일. 유대인들은 여러분 주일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네들은 안식일이라 그래서 금요일 날 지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 안식일이 아니라 주님 안식일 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날, 그걸 주일로 삼아서 그 주일을 거룩한 날로 이제 기념한 겁니다. 그래서 첫날에 어떻게 해요? 하필이면 그때가 또 부활절이잖아요. 그래서 떡을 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기리는 예배로 지켰던 겁니다. 예? 아마 이 일요일이 기독교 예배 요일로, 요일로 어떤 그 과, 이, 예배 요일로 관행화된 것이 성경에 언급되는 건 지금 이 본문이 처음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드로아, 드로아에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부활절을 기념하는 주일에 성도들과 함께 이제 주님이 잡혀 돌아가시기 전에 성만찬 하셨잖아요. 그 기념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만찬을 기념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요, 이튿날 이제 드로아를 떠나고자 하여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떠나고자 하여. 그러니까 이게 오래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있는 그 시간이라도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증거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자기는 어떻게 그 부활절에 예루살렘에 가고자 했지만 그게 아, 아닌 상황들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부활절을 기념해서 그 성도들과 함께 만찬을 기념하고 다음날 떠나야 되니까 어떻게 다락방에 모인 회중들에게 자기 영적인 어떤 그 열심 때문에 밤새도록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강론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예? 말씀의 내용 대부분이 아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신자들의 부활에 대한 내용이었을 거라고 말입니다. 자, 밤새도록 이제 소위 말하면 우리, 우리식으로 하면 부흥사경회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그 말씀을 들으러 사람들이 모였을 거 아닙니까? 드로아에서. 근데 회중들이 어떻게 해요? 이 다락방에서 아마 바울의 이 강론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 층 정도 되는 다락방에서. 그러면서 불들을 많이 켜고 있었겠죠. 그러면서 다락방 집회에 누가 참석했냐면, 누가 참석했습니까? 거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구 절에 보면 유두고라 하는 청년. 이 사람 이름의 뜻이 유두고가 운이 좋은 뭐 이런 뜻이래요. 자, 이 유두고라고 하는 그 청년이 자기도 말씀을 듣고자 참석을 했습니다. 참석을 했는데 바울이요, 이 강론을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밤새도록, 왜 그 다음날 떠나야 되니까 계속 이어가니까 졸렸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졸음을 이기지 못해서 잠들었다가 그만 꾸벅꾸벅 굴다, 뭐야, 이렇게 졸다가 어떻게 해요? 삼 층 그 다락방 위에 그곳에 올라가서 이제 말씀을 듣다가 어떻게 해요? 그냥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죽게 됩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유두고가 죽었어요. 그 죽은 일 때문에 이 은혜의 순간이 되어야 될 이 바울의 강론장이 일시 어떻, 어떻습니까? 장례식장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것도 부활절에. 이제 막 부활에 관한, 부활의 소망에 관한 강론을 하고 있었을 그 사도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당황스럽고 얼마나 그의 사역에 낭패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바울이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하는 그 모든 행적들을 보십시오. 어떻게 합니까? 십 절 보세요. 한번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어떻게 했다 그래요? 엎드렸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아이가 죽었어요. 한 열일곱 정도 됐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얘가 말씀을 듣다가 피곤했는지 꾸벅꾸벅 졸다가 어떻게 했냐, 거꾸라져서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바울이 그 죽은 아이를 보고 내려, 데려가서 식어버린 유두고 몸 위에 자기 몸을 포개어 엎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바울이 죽은 유두고의 몸을 안고 이 죽음의 기운이 지배하는 공동체를 향해서 그러고 나서 십 절 뒷부분에 뭐라고 선포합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그래놓고 어떤 말이 붙어요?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장면 보시면요, 구약 성경을 조금 읽어보신 분들은 뭐가 아마 이렇게 겹쳐질 겁니다. 구약에도요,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쓰신 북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쓰신 엘리야라고 하는 불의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아합이 자기를 핍박하는 것을 여러분 피해서 이 사르밧 과부의 집에 이제 잠시 유하거든요. 머물게 되는데 그때 그 아이가 어떻습니까? 죽어요. 그것을 도움을 얻고 살았는데 그 죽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했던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습니다. 예? 아니 엄마 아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빠도 없는 엄마만 엄마가 자식을 데리고 있는 그 자식이 죽어요. 그 원망을 하니까 엘리야가 어떻게 합니까? 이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먼컨대 아이의 혼으로 그 몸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면서 어떻게 과부의 아들 시신에 바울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자기 몸을 세 번씩이나 이렇게 포개했습니다. 자, 이게 한 번이고요. 또 열왕기하 이 엘리야의 이 수제자가 있었어요. 누굽니까? 엘리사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 이번에 수넴 여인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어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를 흠모해서 그분이 먹을, 머물 수 있는 방을 드립니다. 예? 근데 이 애가요, 어느 날 갑자기 아이고 머리야 머리 하면서 죽어요. 아, 뭐 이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돕는데 애들이 죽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엘리사를 원망하니까 엘리사가 듣고 가서 어떻게 합니까? 올라가 그 아이의 오, 뭐야 그 시신 위에 올라가 엎드려 자기 스승이 했던 것과 비슷하게 눈과 입과 손을 아이의 입과 눈과 소, 입, 입, 입과 손에 포갠, 포갠 그런 행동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그렇게 그가 기도했었을 때 그 수넴 여인의 아이조차 살리게 됩니다. 다시 살아나요. 자, 그렇듯이 이 베드로가 어떻게, 뭐야, 베드로가 아니라 바울이 죽어 있는 유두고를 어떻게 해요? 위에 몸을 자기, 자기를 업고 그 다음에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의 말처럼 유두고가 다시 살아났다 그 말입니다.
함께 모였던 이 회중이 여러분, 바울이 부활의 메시지를 했잖아요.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가지고 주 예수의 부활을 기리고 떡을 떼어 먹으면서, 야, 우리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우리가 믿는 그 예수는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구나라는 것을 깊이 체험을 했어요. 예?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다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드로아에서 이제 바울이 본인이 어떻게 해요? 이 수리아라고 하는, 예? 수리아 이쪽 어디 안디옥 있겠죠. 안디옥 지나서 그 다음에 가이사랴 지나서 예루살렘까지 가기 위해서 이제 자기 일정을 이제 따라가는데 십일 절 보세요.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다음 여행지, 행선지가 어디였냐면 앗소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안 나와요. 이 지도에는 안 나와요. 앗소가 어디냐면 이 드로아 밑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드로아 있죠? 드로아 바로 밑에 이 항구 도시가 앗소라고 하는 곳이 됩니다. 이 앗소, 앗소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바울을, 바울이 어떻게 걸어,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 보면 십삼 절에 보세요. 우리는 앞서 아스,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여기 우리에 누가 포함되어 있다 그랬어요? 사도행전을 쓴 누가, 누가가 포함되고 있었는데, 이 누가 일행이 어떻게 해요? 배를 타고 여기 항구 도시니까 앗소도 드로아까지 가서 바울을 태우려고 갔는데 바울이 어떻습니까? 걸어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뭐 멀지 않은 거리였으니까. 그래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배, 뭐야, 이렇게 그, 뭐야, 뭐, 요즘 설교하면서 이렇게 말이 자꾸 헷갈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걸어갔고, 어, 그 일행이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앗소에서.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 보세요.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자, 앗소에서 지금 지명이 여기 지도에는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기오, 그 다음에 사모. 여기는 안 나와요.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섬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행로를 잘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기오 어디이고 여기가 사모 어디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디까지 간 겁니까? 에베소 밑에 밀레도에 다다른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십육 절 보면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거기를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해서 에베소를 들르지 않고 바로 어떻게 해요? 말씀드렸던 이 가이사랴로 이제 배 타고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 뭐 봤던 것처럼 뭐예요? 아까 유두고, 유두고를 살린 그 일을, 일에 여러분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보면 여러분, 저는 어떻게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냐면, 바울이 원래 여러분 이 고린도, 헬라 땅이라고 하는 고린도에서 유월절에 맞춰서 바로 바로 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이 고린도 항구에서 이 유대인들이 바울, 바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배로 안 가고 육지로 가게 됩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여러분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부활절에 자기와 함께 하기로 했, 동역하는 이 사람들을 데리고 그 헌금들을 다 걷어서 예루살렘 교회에 딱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리는 성만찬을 같이 하고, 예? 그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어떤 인간적인 계획이 있었을 거라 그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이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육로로 가게 돼요. 자, 바울의 계획은 배 타고 가는 거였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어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계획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시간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늘 하는 얘기지만 우리 뜻대로 되는 게 인생이 아니잖아요. 뭘 좀 잘해보려고 하면 돈이 좀 모이면 요거 가지고 뭐 하자 이랬는데 어떻게 해요? 사건이 뻥뻥 터질 때도 있고요. 아, 이쯤 되면 우리 자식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부모의 바람대로 자식이 따라주지 않아서 정말로 여러분 억장이 무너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우리의 어떤 일들을 계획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표대로 바울이 어떻게 해요? 순종하며 따라갔었을 때에 어떻게 부활절에 드로아에서 어떤 일을 경험합니까? 부활의 주님을 경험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도 내 생각대로, 나의 어떤 바람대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라지만 그러지 않고 하나님이 막으실 때 하나님의 인도대로 순종하며 따라 나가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순종과 순복의 삶 가운데 우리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귀한 일, 이 부활의 어떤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셨죠? 그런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